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 저는 쇼호스트를 직업으로 삼고 있는 지방이식, 지방흡입을 동시에 한 제가 무려 3개월 차에 다다랐습니다. 그래서 그 기념으로 제가 후기를 가지고 왔거든요. Q&A 시간도 가져볼 거예요. 좀 자세하게 답변 드릴 거라서 어쨌든 1, 2탄으로 좀 제가 좀 만들어 봤고, 우리 여러분들이 카카오톡이라든지 아니면 DM으로, 인스타 DM으로 문의를 많이 주셨었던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오늘 Q&A 시간을 가져볼 거예요. 그리고 3개월 차기 때문에 확실히 정말 많은 변화가 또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오늘 정말 영혼을 갈아서 답변 드릴 겁니다. 그에 앞서서 재밌게 봐주고 있다고 많이들 연락 주셔가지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우리 구독자분들 애칭을 좀 제가 정해봤어요. 시오린이 어떨까요? <laughs> 더 좋은 의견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 이제 댓글 소통했으면 좋겠어요. <laughs> 일단 첫 번째로요, 우리 여러분들 저한테 가장 많이 질문 주셨던 것 중에 하나가 어디서 받았는지, 그리고 어떤 원장님께 받았는지 이런 질문들이 정말 많았는데, 제가 이걸 답변을 댓글로 드리기가 좀 그래가지고 너무 홍보하는 느낌이라서 이거는 제가 카카오 오픈톡으로 좀 문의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병원 선택과 원장님 선택이 정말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가요, 실력 차이가 너무나 크고요. 안전성이 또 확보돼야 되잖아요. 또 이제 국민 쫄보기 때문에 통증, 또 결과 정말 중요하죠. 또 우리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프리랜서다 보니까 빠르게 사회에 복귀하는 게 정말 중요했어요. 회복 시간이 정말 빨라야 됐고, 거의 저는 뭐 수술 후에 이틀도 못 쉬고 바로 그냥 복귀했던 것 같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정말 그게 중요하시겠죠? 제가 많이 수술에 고려했던 부분들 이 세 가지 말씀드렸어요. 안전성, 그리고 원장님의 실력, 수술 후 얼마나 빠르게 복귀할 수 있는지, 이렇게 세 가지를 좀 봤습니다. 비용은 사실 제가 봤을 땐 거기서 거기고요. 너무 너무 비용이 저렴하다 하는 것도 의심해 보셔야 됩니다. 결코 저렴할 수 없는 수술이에요. 그쵸? 우리 인생이 바뀔 수 있는 거잖아요. 우리 몸매가 바뀌고요. 라인이 바뀌고 자신감이 바뀌고요. 정말 생활의 질이 바뀝니다. 삶의 질이 바뀌어요. 두 번째 제가 많이 받았던 질문 중에 하나가 멍붓기 얼마나 가나요? 이런 질문들이었어요. 일단 사람 by 사람이라고 하지만 저를 수술해주신 원장님께서는 지방흡입, 지방이식으로 정말 유명했어요. 특히 하체 쪽으로. 저는 잘 붓고 부종까지 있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붓기가 생각보다 빠르게 빠져가지고 자료 한번 띄워드릴까요? 여기?
그러니까 이게 제가 직원분들한테 얼핏 들었는데 손이 빠르셔서 실력 차이가 여기서 난다 하더라고요. 출혈량이라든지 그런 거에 차이도 있고요. 어쨌든 지방 이식과 지방 흡입을 동시에 해서 몸매 성형이 이루어졌는데 제 생각보다 회복 속도가 짐승 같았어요. 네. 심지어 저는 탄력도 없어서 정말 걱정이 많았었거든요. 그래서 원장님이 기대를 못 하시게 하셨는데 정말 그냥 겸손이었어요. 정말 겸손하셔가지고 일부러 그러셨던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하면. 그래서 멍 붓기는 2주 안에 빠졌습니다. 사바사지만 원장님의 실력에 조금 있습니다. 있다고 봅니다, 저는. 제가 다른 병원에서 다른 선생님께 받은 사람들도 봤는데 엄청 오래 가시는 분도 많더라고요. 아, 그리고 통증을 또 말씀드리자면 사실 2개월 차까지는 조금 불편감이 있었어요. 아프다는 아니고 눌렀을 때 불편하다? 달릴 때 뭔가 불편하다 라는 느낌이 좀 있었거든요. 하체 쪽에. 지금 딱 3개월 차잖아요. 그런 게 전혀 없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골반 쪽에 지방 이식한 거는 잘 자리 잡았고요. 그리고 여기 딱 흡입해 주셨던 이 허벅지 그리고 러브핸들은 너무나 예쁘게 붓기가 빠져서 정말 지금 날이 가면 갈수록 빠지고 있어요. 2개월 차 때까지는 3개월 차 되면 더 빠진다고 하시길래 그럴까 했는데 3개월 차 되니까 와, 더 빠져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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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너무 행복합니다. 하루가 다르게. 그리고 많이 받았던 것 중에 하나가 다이어트 따로 해야 되나요 하셨는데 제가 지방 이식을 했잖아요. 골반에 지방 흡입뿐만이 아니라. 그렇기 때문에 2개월 차 때부터 저는 다이어트를 좀 시작했어요. 돌입했어요. 제가 제 힘으로 감량했던 거는 한 4kg 정도 돼요. 지금 현재. 몸무게 앞자리가 조금 변할랑 말랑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제 힘으로 온전히 뺀 건 아니고요. 제가 흡입했던 병원에서 사후 처리까지 도와줘서 고주파 관리라든지 그런 것도 받고 있고요. 그리고 처방, 예, 약 처방까지, 요거까지. 그리고 다섯 번째 질문은 지방 추출 양이 너무너무 궁금하다고 많이들 물어봐 주시더라고요. 각각 말씀드리자면 허벅지랑 러브핸들은 제가 추출을 했잖아요. 각각 허벅지는 1050cc, 그리고 러브핸들은 400cc, 그리고 골반에는 지방 이식을 했는데요. 각각 300cc씩 이식했습니다. 그리고 비용은 여러분들 비용은 개인톡으로 문의를 주세요.
자, 여기까지 Q&A 시간 한번 3개월 차에 접어들어서 가져봤고요. 댓글로도 제가 남겨주시면은 궁금한 점들 제가 답변 드릴 수 있고, 오픈 채팅, 카카오톡 오픈 채팅으로 제가 답변 드릴 수 있으니까 많이 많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2탄으로 그러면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